자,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자, 오늘도 가지고 온 전력 관련주 가지고 왔는데요. 자, 그 전에 우리 이슈 한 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젠슨황 엔비디아 수장이 말을 했습니다. 중국 AI 기업은 전력을 무료로 쓰기 때문에 자, AI 경쟁에서 자, 미국을 제쳐서 이길 것이라는 자, 발언을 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성능이 뛰어난 엔비디아 AI 칩 대신 값싼 중국 칩을 쓰면서도 자, 정부의 보조금으로 약점을 상쇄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중국의 대표적인 기업들이 있죠. 반도체 기업들 화웨이와 캠프리콘에서 만드는 이 AI 칩 같은 경우에는 자, 엔비디아보다 성능이 떨어지고 자, 또한 전력 효율도 떨어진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엔비디아 칩이랑 같은 수준이 되려고 하면은 당연히 수십 배의 칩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럴 때 자, 그만큼 에너지 비용이 기하급수로 늘어나는 가운데 중국 기업들은 정부 보조금으로 충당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즉 중국 AI 기업들의 전력은 무료가 되면서 자, 상대적으로 미국 AI 산업이 각종 규제에 막힌 거와 달리 중국은 중국 전기료 덕분에 자, 이 AI 산업이 빨리 성장하게 될 거라고 앞을 내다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게 토픽이 바로 이 전력이 될 건데요. 자, 오늘 그래서 가지고 온 종목 자, 바로 한국전력입니다. 자, 지금 이제 AI 시대로 들어들면 자, 당연히 원전은 뗄래야 뗄 수 없는데 자, 이 원전 60기를 지어야 될 달성 목표에는 정규 폭등이 피할 수 없을 거다라고 자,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자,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속에서 한국이 수혜를 입는다는 건 당연히 자, 예상을 하겠지만 자, 이전에 이러한 뉴스도 있었죠. 자, 김동철 한국전력 사장도 자, 미국으로 갔다. 왜냐? 웨스팅하우스 JV의 합류를 기대하기 위해서다. 자, 이건 뭐죠? 원전 AI로 가는 자, 그 길목에 같이 서겠다 해서 자, 미국행으로 같이 갔었는데 자, 우리 그러면 한국전력 자, 마찬가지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1차적으로 한번 올라줬었던 다음에 자, 횡보로 쭉 밀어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10월 들어서 상승 구간을 일으켜줬는데 자, 3만원대 부근에서 아예 4만원대로 올라가면서 오늘 장중에 8%까지 상승 보여주면서 자, 전력주들의 상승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한국전력 이렇게 저점대로 올라가면서 흡수를 해주고 있고 5일선 위로 트레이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자, 여기 젠슨황 수장이 오면서 자, GPU를 26만 장의 선물 보따리를 주고 갔습니다. 자, 그럼 국내에 들어온 게 자, 208만 개 패권 강화를 시작을 하면서 HBM에 나눠주게 되었고, 자, 이거는 결국에는 AI와 또 한 번에 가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그러면 우리 한국전력의 리포트를 잠깐 한번 살펴보자고 하면, 자, 지금 현재는 어떤 상황이냐. 자, 젠슨황이 준 이 GPU 26만 개를 환원하려고 하면, 자, 전기 요금부터 올려야 된다라는 자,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2026년은 전남 해남 지역의 풍력단지들, 자, 여기 에너지를 만드는 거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착공에 들어가는 해인데, 자, 이거 모두가 전력망 투자 없이는 가동이 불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력망 투자를 전담하는 한전의 재무구조를 위해 자, 요금 인상이 불가피해질 거다. 마찬가지로 국내 AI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를 위해서도 전기요금 인상이 필요하고, 자, 한전이 데이터 센터 전력망 연결 거부하는 사례도 다수 발생을 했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자, 2025년 한미정상회담이 있었으냐, 뭐 뚜렷한 진전은 보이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결국에는 미국의 분류 너무너무 부족하죠. value chain을 감안하시게 되면 한전, 한수원의 미국 진출은 당연히 필연적으로 자, 지금 현재는 가시화되지 않았지만 이거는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자, 이러한 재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력주들 한번 같이 살펴보셔야 되는데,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자, 주봉상으로 올린 만큼 반 정도, 3분의 1 정도 빼주고요. 항상 3분의 1 정도 빼주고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빠져줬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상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른 전력들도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번 올려줬다가 옆으로 밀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간 지점에서 약간의 흔들기를 발생해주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저점대로 올라가면서 역시 5일선 위에서 고가 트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LS일렉트릭도 보시면 자, 위로 올라가줬다가 자, 횡보를 박스권 구간대 안에 들어주고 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서 금액대 고가 트레이 해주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한번 흔들어주고 있고요. 다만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대한전선 일렉트릭처럼 한국전력도 다 트레이 해주면서 여기 다 지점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원전이랑 함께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도 또 같이 가게 될 거고, 자, 10월 17일이었습니다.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 대한전선과 굉장히 비슷하게 차트가 흘러가는데, 자, 요렇게 이전에 횡보 박스권을 그려주면은 자, 터지는 시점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자, 그게 바로 10월 17일이었고 한국전력 정확하게 43,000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 지점이 바로 여기였다. 맥점이 터지는 자, 그 지점에서 말씀드린 결과 지금 5만원 넘어서 잘 가지고 있습니다. 더 가지게 될 거고요. 아, 마찬가지로 자, 오늘 오전이었죠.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쓰면서 말씀을 또 드렸죠. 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11월 11일 오전 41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자, 지금 한국전력 분봉상만으로 보시더라도 9시 40분이었으니까 자, 바로 화요일 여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올라가는 순간에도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결과 자, 50,400원까지 가는 거 절대로 놓치지 않죠. 자, 이 당시에 6,891분이 확인을 해주셨는데, 자, 이런 부분들 절대 놓치지 말고 가져가시라고 공부방에 미리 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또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 자, 17일 기점이 자, 바로 여기였는데, 자, 흔들기가 와도 안전한 자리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줘도 자, 정말 안심을 할 수 있는 건 그때 적기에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타이밍과 적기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자, 이 부분에서 자, 흔들기에 털리신다면 당연히 인내심 없는 분에서 인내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돈이 넘어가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00%, 200%의 수익을 가져가고자 한다면 분명히 여기서 취해야 되는 행동은 앞으로의 산업을 보고서 자, 믿고 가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대한전선도 자, 보시면 저 여기 맥점이 터지는 날이 바로 어디였을까 한번 보시면 자, 여기가 바로 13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이거를 실시간으로 자, 포착하면서 잡고 있는데 나 놓칠 수가 없겠죠. 여기 보시게 되면 10월 13일에 정확하게 대한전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자, 적기에 들어가는 거다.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흔들기에는 우리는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다. 자, LS일렉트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렇게 터지는 시점이 자, 산업의 시점과 맞다 떨어지고, 자, 지금 맥점에 왔다. 인생에 걸어줘야 되는 맥점이 왔는데 이것도 말씀드린 날이 언제였나? 자, 바로 10월 23일 말씀드렸고 20일 날에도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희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 자, 말씀드릴 건데, 자, 5017-9028번으로 자, 숫자 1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100% 무료 입장 가능한 공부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전력 앞으로 자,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주식에서 분명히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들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거기에서 나는 수익률이 다른 사람들이랑 그 안에서 차이가 나는 거고요. 자, 5017-9028 숫자 1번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드릴 건데 오셔서 자, 지금 이 11월 중반으로 가는 이 시장에 어떤 것들 가져가야 되는지 자, 보시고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한국전력 이게 주봉상 차트입니다. 자, 주봉상 한번 일으킬 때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자, 한번 쉬었다 가기는 하지만 올라갈 때 성큼성큼 올라갑니다. 자, 2만 원대에서 35,000원대 바로 주더니 또 한번 다시 이제 털어내는 과정을 가지고 나서 이제 다시 또 가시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장 중요한 지점에 들어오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렇게 털어내기를 할 때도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고서 이제 댓글 남기시는 분들 중에서 자, 언제 가냐 언제 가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적기에 사실 들어오신 분들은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올라타게 되면 마음이 안정적이지 않으니까 항상 이 좋은 타이밍에 같이 들어가자고 이제 순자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일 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게 되면은 자, 순자가 더 열심히 가져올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직도 입장하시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들어오셔서 지금 왜 이런 타이밍들을 얘기를 하는지, 자, 지금은 어떤 타이밍, 어떤 종목을 가지고서 이 시장을 대비하시는지 보셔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종목 추천을 드릴 때는 여러 가지 근거에 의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을 잠깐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자, 우리 뭐뭐 하더라 카더라 라는 이 찌라시에 의해서 우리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당연한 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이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이 되는 자, 이 실적을 자, 확인한 다음에 자, 요거를 이렇게 상호작용으로 수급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차트를 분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나오냐? 자, 바로 이렇게 주도 세력이 나오게 됩니다. 주도 세력이. 자, 그러면 이 주도 세력을 가지고서 재료와 모멘텀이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이렇게 보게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 시장 상황과 이 value chain들을 먼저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는 글로벌 동향과 관련해서 이 법률에 대한 사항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정확한 근거와 자료를 통해서 이 종목에 대한 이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추후에 어떠한 세력들, 어떠한 장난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겠죠. 자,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하겠죠. 자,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이 자, 여기서 이렇게 생기게 되면서 자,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세력들의 장난을 통해서 자, 이렇게 개인들이 흔들기를 통해서 자, 여러 가지 패턴들을 만들게 되고요. 자, 이런 두려움에 빠져서 주식을 당연히 놓치게 되는 일은 없도록 자, 이 모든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보시고 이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자, 순자가 자, 이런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께 추천이 되어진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자, 우리 그동안 함께 해왔죠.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또 달려갈 겁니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바로 자, 언제였냐? 자, 이렇게 움직이면 날짜가 보이는데, 자, 2024년 12월 30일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새 상반기 휴머노이드 로봇 컴퓨터를 출시한다고 밝혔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 시세 예고를 해줬고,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원익홀딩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굉장히 특히나 여러 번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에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는데, 자, 12월 30일, 자, 월요일, 자, 바로 전조점을 알리는 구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우게 되면서 자, 돌파가 발생을 했죠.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돌파 시세가 딱 분출이 되는 날. 자, 왜냐? 야, 이렇게 돌파 시세가 분출이 되는 날이었단 말이죠. 자, 근데 이날이 언제였냐? 딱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자, 이때가 바로 15만 원 선이었습니다. 15만 원 선. 자, 이 15만 원 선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자, 어디까지? 자, 최고가 42만 9천 원까지 정말 말 그대로 쭉쭉쭉 급등을 해주면서 상승을 완벽하게 일어나 줬고요. 자, 우리 몇 퍼센트가 올랐냐? 이때만 하더라. 자, 그럼 이 단기간에 도대체 얼마나의 수익이 올렸냐? 자, 그러면 거의 300%에 가까운 이 수익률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하락에 움직였나요? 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100%, 200% 갈 수 있었던 거고, 중간에도 계속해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추천드렸었던 종목이, 자, 하나, 자, 종목 반드시 외쳐라, 절대 팔지 말아라 했었던 종목이 바로 이 한화였습니다. 자, 이때 순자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로써 이렇게 또 한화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됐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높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쓸어담길 권고드립니다. 한화는 사랑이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금액까지 남겨를 드렸는데, 자, 살펴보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1월 24일이었습니다. 자, 1월 24일 40만 8천원, 이렇게 40만원대에서, 자, 지금도 계속해서 저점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구간을 이렇게 마련해주고 있는데, 자, 최고가 얼마죠? 112만 7천원. 자, 현재까지도 달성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자, 250%, 300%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빠지는 하락의 구간에도 여러분들 끌고서 우리는 여기까지 왔다. 자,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1월 24일. 자, 1월 24일 잘 기억하고 계셨죠? 자, 여기 보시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이날 말씀드렸었던 게 자, 2월 20일이었습니다. 2월 20일. 1월 24일 지나서 2월 20일 때 자, 분명히 100만 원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어떻게 됐습니까? 100만 원 눈 감고 바로 여러분들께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린 결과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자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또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 한화오션도 있었습니다. 12월 11일 바로 수요일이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확인이 자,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죠. 12월 11일. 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굉장히 높이 갔습니다. 쭉쭉 뻗어서 자, 33,200원에 말씀을 드린 게, 자, 지금 현재가 최고가가 자, 15만 2,400원. 정말 엄청나게 도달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이거는 거의 무려 400%에 가까운 수익을 자, 여러분들께 복덩이 시세를 정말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또 하나씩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한화 시스템도 있었죠. 포트폴리오가 완성된 자, 한화 시스템 2월 7일이었습니다. 자, 말씀드렸었던 때가 자, 2월 달이었는데, 자, 그때부터 자, 27,350원 방산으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마찬가지로 이 저점대를 계속해서 저 올려가주면서 자, 요렇게 상승 구간 한 번 더 일으켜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스타트 될 때 순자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또 그 밑에 있었던 우리 한화도 한번 살펴보시게 될 건데요. 자, 한화도 마찬가지로 자, 2월 12일부터 시작을 해서 자, 저점대를 이렇게 마찬가지로 높여가면서 한화도 잘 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33,400원이었죠. 300원 3,400원에서 뭐 최고가 11만 3,600원까지 또 더 잘 가게 해줄 겁니다. 자, 11만 3,600원까지 이 고가 트레이를 해줬는데, 자, 여기만 하더라도 250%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함께 할 수 있었다. 잘 믿고 따라오신 결과겠죠. 자, 음봉이 수없이 발생을 하는 그때에도 여러분들 함께 했습니다. 뭐 우리가 진짜 또 빼놓을 수 없는 거 대장주 누구였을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BHI랑 짝꿍인 거 다들 아시겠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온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4월 29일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4월 29일이면요. 자, 28,000원에서 29,000원. 자, 바로 그 사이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자, 최고가 지금 97,400원 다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거의 250%에 가까운 이제 수익을 다 넘어서 이제 300% 가까운 수익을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또한 자, 요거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바이오, 자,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 있었는데, 자, 이때가 자, 23년 9월 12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말씀을 드렸죠. 알테오젠이 제약바이오의 모든 시세를 이끌고 가게 되고, 이런 걸 알아야 어떤 섹터에서 순환매를 돌면서 돈을 계속 먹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있다. 자, 마지막 하반기 황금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건 언제죠? 자, 바로 9월 12일 5만대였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정말 이거는 자, 50만원 넘어서 56만원, 자, 5만원대에 매수한 주식이 완벽하게 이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는 갈 거라고 판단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갈 거다. 지금 100만 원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 세력이 밀고 있는 이 핵심주들을 공략해야지 됩니다. 주도주 공략을 해야지 자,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공부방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같이 높여나갈 수 있으시겠죠. 자, 당연히 열정이 많으신 분들은 참여하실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는 방법 010-5017-9028번으로 숫자 1만 적어서 자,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공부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자, 100% 무료입니다. 자, 절대로 전화나 연락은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다 대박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우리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